자, 이십사 강 볼 건데 이십사 강 일 번 보겠습니다. 자, although가 나왔고 여기까지죠. 자, 비록 음색이라는 것이 자, 가지고 있어요. 무엇을요? 과학적인 어떤 설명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 음색이라는 것의 기능이죠. 근데 어디에서의? 음악에서의 기능은 사실은 굉장히 심미적이래. 즉 뭐야? 자, 이 심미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는 순간 아, 이 개념은 사실 이 과학적이라는 개념과 어떤 대비가 되는 작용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얼핏 들어야 됩니다. 자, 이 음악이라는 것은 사실 무엇이에요? 이 소리라는 소리의 예술이죠. 음악은. 자, 그리고 자, quality of that sound. 그 사운드의 자, quality는 사실 자, quality라고 하면 뭐 질도 되지만 특성이죠. 여기에서는 뭐 질로 쓰이긴 했는데 이 소리의 질은 자, 우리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표. 자, 우리 have something 혹은 nothing이 들어올 수 있어요. To do with 명사. 너무 많이 써요. Have something to do with 명사 하면은 명사와 관련이 있다. Nothing이 붙는 순간 무엇과 관련이 없다. 그리고 something을 생략해 줄 수 있어요. 여기 이제 something 생략된 거죠. 그랬을 때, 자, 이 소리의 질이라는 것이 has much to do with 뭐랑 많은 관련이 있어요? 우리의 그 소리에 대한 반응과 많은 관련이 있다 이거죠. 이해되시죠? 소리의 질은 사실 소리에 대한 우리의 반응과 많은 관련이 있대요. 자, 그래서 자, 사실 indeed 실제로 컨셉이라고 하면 개념이죠. 근데 우리의 자, tonal beauty, 자, 우리의 톤, 자, 톤에서 온 거겠죠. tonal. 그 음에서의 아름다움에 대한 개념은 varies. 다양하대요. 근데 상당히 다양하대요. 근데 우리 무엇의 측면에서 다양하다 할 때는 항상 in을 써주죠. 무엇의 측면에서 다양합니까? Different periods, 다른 기간과 스타일과 문화에서 굉장히 이런 아름다움에 대한 개념은 상당히 다양하대요. 즉 뭐야? 사운드의 quality에 대한 것은 우리의 반응에 관련이 되어 있는데 우리의 이러한 반응에 대한 어떤 개념은 굉장히 문화마다 스타일마다 시기마다 다양하다 이거죠. 이거죠. 자, 근데 반면에 자, 무엇 안에서요? Within a particular context, 특정한 이제 맥락 아래 안에서. 자, 이제 뭐 맥락마다 다양하다고 했는데 만약에 특정한 맥락 안에서, 한 맥락 안에서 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이상은요, 아마도 꽤나 확고하게 established 하면 자리 잡힌, 확립된, 확립이 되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연주자들은 아마도 pay prices, extraordinary prices. 뭐야? 자, 엄청난. ordinary는 평범한이죠, 여기까지는. 근데 extra는 뭐야? 비범한. 비범한 대가를 치를 거다 이거야. 무엇을 위해서? 값을 치를 거예요. Instruments, 악기를 위해서. 근데 어떤 악기야? That can produce that ideal sound. 그 이상적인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악기에 대해서는 엄청난 돈을 지불할 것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야? 물론 이런, 자, 여기랑 여기랑은 또 완전히 대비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자, 문화마다, 시기마다, 스타일마다 일단은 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은 확실히 다르긴 한데 반면에 일단 하나의 특정한 맥락 안에서는 이제 그때는 이상적인 아름다움이라는 것이 자리가 잡혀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 돈을 많이 쓴다 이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렇지만 자, but 그렇지만 no instrument, 자, 어떠한 악기도 무엇하지 않는다 이렇게 했죠. no로 시작했으니까. 자, 그래서 어떠한 악기도 자동으로 만들어내진 않아요, 아름다운 음색을. 그래서 so finest, 가장 좋은 바이올린은 무엇을 만들어냅니까? 자, 이 애가 이제 rasping, 뭐 귀에 거슬리는 scraping, 긁는 그런 소리를 만들어낼 거다 이거예요. 어디에서? In the hands of a beginner. 초보자의 손에서는. 자, 사 번은 정답이기 때문에 패스할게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even at the most advanced, advanced 하면은 고급의, 가장 고급의 단계죠. 근데 무엇이? 성취에서의. 자, 이 성취에서의 가장 끝판에서도, 자, 이제 요런 게 중요합니다. 이 달성하는 것. 근데 무엇을 달성하냐면은 what is considered to be a beautiful tone. 자, 이거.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좀 나름대로 팁이 좀 어느 정도는 생겨야 돼요. 무슨 얘기냐? 자, 봐봐. 이런 것도 있죠. What 주어 call A라든지 What is called 뭐 A라든지 What is referred to as A라든지 what is considered to be A라든지 이런 것들. 여기도 마찬가지. 능동일 때도 what 주어 consider A라든지 이런 거 다 말, 말 늘이기 장난이에요. 장난. 부족민들이 A라고 여기는 것. 이거 그냥 A잖아. A라고 봐도 되잖아요. 말만 늘어났을 뿐. 과학자들이 A라고 부르는 현상. 이거 결국 그냥 A라고 보면 되잖아. 맞죠? A라고 불리는 것 A고 A라고 불리는 것 A고 A라고 여겨지는 것 A죠. 이렇게 길게, 길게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야? 이건 뭐겠어? 그렇지. 아름다운 톤이라고 여겨지는 것을 성취하는 것. 그냥 아름다운 톤을 성취하는 것이잖아. 맞죠? 이런 핵심에 우리가 집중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기준이래요. 근데 무엇이? 좋은 퍼포먼스의 기준이래. 그러니까 사실 아름다운 것이 그때그때마다 여- 아, 이상이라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 굳이 what is considered라고 썼겠지. 이거 그리고 중요한 정보 맞아요. 그렇지만 어쨌거나 beautiful tone을 성취하는 것, 이렇게 여러분들이 긴 주어부 볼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죠?